오늘 청양고추로 가지고 된장고추장아찌 한번 해볼게요. 시장 가시면 사와서 이거 담아놨다 1년 내내 드시면 돼요. 자, 이제 일단 꼬다리 한 1cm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베이킹소다, 소다 뿌려서 깨끗이 닦을게요. 이거는 약을 많이 치기 때문에 고추 같은 거는 좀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. 소금도 섞였네. 요런 게 이렇게 소금이 담글담글해요. 그럼 잘 되지, 닦을 때. 좋네. 그지? 가위 같은 거 씻는 거야 이게. 살살 문질러. 1kg입니다. 1kg 고추는. 자, 이렇게 해서 한 5분 동안 담가 둘게요. 그래도 씻어가지고 식초물에 좀 담가놔야 돼요. 그래가지고 또. 아이고, 매끌매끌하게 좋다. 자, 담가 두었다가 물에다 두세 번 헹궈 줄게요. 베이킹소다에서 두세 번 씻어주시고 식초 2스푼 해서 이렇게 좀 담가 놓을게요. 5분만. 자, 이제 5분 후에 이렇게 끝에 이렇게 조금 살짝 잘라줄게요. 매운 거 싫으신 분은 일반 고추 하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청양고추를 해야지 조금 물도 덜 나오고 또 1년 되니까 매운 것도 다 없어지더라고요. 청양고추를 해도. 고추는 물기 없이 이렇게 싹 닦아주세요. 자, 요거는 콩된장이에요. 콩된장 2컵만 할게요. 400ml만. 요거는 600g. 올리고당 150ml. 마늘 2스푼. 그리고 멸치액젓 1스푼, 2스푼, 3스푼, 4스푼. 자, 집 된장으로 하실 때는 좀 줄이세요. 짜기 때문에. 콩된장은 그렇게 짜지 않아요.
자, 이제 고춧가루. 이거는 뭐 1년 내내 놔두고 먹어도 돼. 자, 고춧가루 2스푼. 바로 먹어도 되고, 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바로 드셔도 되고, 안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조금 한 3일 있다 먹으면 매운 게 좀 없어져요. 소주 열어봐. 소주 100ml. 꼴맞이 안 피게 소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수분 잡아주려고 조금 더 넣지. 한 스푼 더 넣어서 버무려서 통에 담으면 돼요. 작년에 담았는 것도 맛있게 잘 먹었어. 자, 이렇게 금방 뚝딱 완성했습니다. 이거 바로 드셔도 되고 한 3일 있다 드시면 더 좋아요. 요거는 작년 거예요. 작년 거. 작년 거 이제 한 통 담았는 거 다 먹고
작년 거 한번 맛보자. 그럼.
요거 남았어. 먹어봐.
안 짜?
안 짜. 맛있어. 한 잔 짜.
하나도 안 맵네.
청양고추인데도 안 맵지?
하나도 안 매워요.
맛있지?
음.
짜지도 않고. 밥도둑이야.
그 약간 그리고 수분이 이제 쫙 빠져서 아삭아삭해요.
된장이 좀 묽어졌어.
음.
그래도 간은 딱 됐지?
밥이랑 먹으면 맛있겠다.
맛있어. 이거 밥맛 없을 때 이거 하고 먹으면 맛있다.
음.
자, 이렇게 해서 김치냉장고 보관하세요.
바로?
왜냐면 날씨가 더워서.
음.
그걸 넣어놓고 1년 내에 두고 드세요.